안녕하세요. 오늘은 1억으로 시작하는 은퇴, 흔히 말하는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선은 1억을 만드는 게 가장 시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천만 원으로 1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죠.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위 영상 먼저 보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1억이 있으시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해도 될까요? 배당 투자할까요? 단기매도 할까요? 아니면 다가구 해야 될까요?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1억을 가지고 어떤 투자를 해야 할지는 나의 어떤 상황이나 성향이나 또 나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오늘은요, 이제 은퇴를 준비하시거나 회사를 그만두고 혹은 자영업을 그만두고 매달 안정적인 현금 흐름으로 살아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려볼게요. 그리고 실제로 이걸 그대로 실천해서 지금 매달 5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가고 계신 우리 회원님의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부터 해볼게요. 은퇴하려면 매달 얼마가 필요하신가요? 생각보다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주변 분들이나 동료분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한테 물어봐요. 얼마면 은퇴하시겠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 20억은 있어야죠. 30억은 있어야죠. 월 생활비 2천은 필요합니다. 3천은 필요해요. 심지어 60억은 필요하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거는요, 경제적 자유가 아니라 부자의 삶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이 경제적 자유에 대한 지나치게 높은 목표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평균 소득이나 어떤 자산 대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경제적 자유라는 의미가 부자와 동일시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부자의 삶을 목표로 하잖아요. 끝이 없습니다. 은퇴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경제적 자유는요, 수십억을 모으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쓰는 겁니다. 내가 오늘 하루의 시간을 출퇴근으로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 만나서 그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쓸 수 있느냐인 거죠. 이게 진짜 자유죠. 저도 예전에 직장 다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요, 가장 힘들었던 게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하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항상 막히는 길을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버리는 시간이 엄청 크죠. 그리고 주중에 일을 하다 보니까 주말에 마트를 가거나 아니면 어디 놀러 가게 되죠. 어때요? 항상 줄을 서야 돼요. 마트의 주차장에서, 놀이동산 주차장에서, 도로에서 항상 줄을 서야 됩니다. 그 시간이 저는 너무 아까웠어요. 두 번째는 사람입니다. 저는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고 싶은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요, 원하지 않는 사람과도 만나야 되고요, 같이 밥을 먹고 싶지 않은 사람과도 밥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안 하면 정말 행복하겠다, 진짜 행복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요, 얼마가 필요한지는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솔직히 얼마면 된다라는 정답은 없어요. 각자의 현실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누군가는 월 300이면 충분하고요, 어떤 분은 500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런 젊음이나 시간을 좀 희생해서 더 많은 자산을 모아서 노년에 조금 더 여유롭게 은퇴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떤 분은요, 적은 자산으로 빨리 은퇴해서 젊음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런 자신만의 어떤 행복의 기준에 따라서 값비싼 소비보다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하시다 보면 얼마의 돈이 필요할지가 정해집니다. 핵심은 돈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쓸 수 있느냐는 거죠. 그걸 기준으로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한국 사회의 어떤 높은 기준과 평균에 얽매이지 않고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실제 우리 회원님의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작년에 저희 학원에 회원님이 한 분 찾아오셨습니다. 자녀가 4분이세요. 그리고 배우자분과 본인도요, 곧 은퇴를 해야 하는 상황이셨어요. 은퇴를 해야 되는데 준비가 거의 안 된 상황이었던 거죠. 이 회원님이 말씀하신 거로는 한 달에 그래도 월 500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준비된 투자금은요, 1억 2천 정도였어요. 뭐 1억 2천이 결코 작은 돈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현금 흐름 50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한지도 알아봐야겠죠. 자, 우리가 일단 은행 예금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월 500만 원을 만들려면요, 2% 이자로 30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배당 투자하면요, 그래도 10억은 필요하죠. 우리 회원님이 가진 1억 2천으로는 어때요? 현실적으로 월 500 받기는 쉽지 않죠. 경매에서 가능할까요? 네, 사실 경매에서도요, 월 500만 원 만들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략이 필요했죠. 순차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1단계가 지방 다가구 투자였습니다. 우리 회원님은 무주택자셨어요. 그래서 지방 다가구를 먼저 세팅하기로 했습니다. 선택한 지역은 김천입니다. 다가구 수요가 풍부한 곳이거든요. 물건 정보는 이렇습니다. 토지는 117평이고 건물은 199평, 그리고 2013년도에 준공을 해서 11년 차가 된 이제 다가구였습니다. 외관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깔끔하죠. 노후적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도 주 용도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 진짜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총 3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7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원룸도 있고요. 미투도 있고요. 투룸도 있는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다가구였습니다. 지방은요, 다중주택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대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다른 지방은 다중주택 하시면 안 돼요. 다가구도 또 하나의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원룸으로만 17개 하시면 안 돼요. 우리 회원님 받으신 물건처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물건 하셔야 돼요. 건축법상 주차는 12대 가능했지만 이래저래 주차하시면 실주차는 세대당 한 대가 충분히 가능했고요. 내부도요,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10년이 지난 다가구 치고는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어요. 깨끗하죠. 권리상에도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 임차인 17분 계셨거든요. 대항력이 다들 없으셨어요. 하지만 소액 임차인도 계셨고 순위배당으로 받아가는 임차인도 계셨고, 그래서 명도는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위치는요, 김천 내에서도 평화동입니다. 김천역에서 나오면 바로 평화동인 거예요. 도심이죠. 이 지방 다가구는요, 도심에 있는 거 하셔야 돼요. 산단 옆, 학교 옆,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다양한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곳에 하셔야 임차도 잘 맞춰지고요, 운영도 잘 되고요, 나중에 매도하기도 편합니다. 이 평화동은요, 다가구 밀집 지역이에요. 회원님이 받으신 물건 바로 옆에 뭐가 있어요? 다가구가 있죠. 그 옆에는요, 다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구가 몰려 있다라는 뜻은 이곳에 원룸, 투룸, 쓰리룸에 대한 어떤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는 의미입니다. 김천에도요, 이런 산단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산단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산단 바로 옆에 다가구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평화동에서 이 산단까지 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내에 있는 거, 도심에 있는 다가구 하지 외곽에 있는 산단에 있는 다가구로 많이 오진 않으세요. 도심에 있고 시내에 있어야 이런 산단 수요도 들어오고요. 또 뭐 김천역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수요도 들어오고 학생들 수요도 들어오고 다양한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안정적으로 운영이 돼요. 다만 주차장만 완비돼 있으면 임차 맞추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감정가는 9억 3천이었고요. 두 번 유찰된 후에 우리 회원님이 6억 3,100만 원의 낙찰을 받으셨어요. 취등록세랑 이전 비용이 1,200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6억 4,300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대출을 잘 받으셨어요. 우리 다가구 할 때 신탁대출 받으시면 일반적으로 80% 정도 대출이 나오긴 하는데, 특히 이 지방에 있는 거 여러 번 유찰된 거 낙찰 받으시면 대출이 더 많이 나옵니다. 우리 회원님도 5억 3,200만 원 대출 받았는데 84% 정도 대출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회원님이 실질적으로 초반에 필요한 투자금은 1억 1,100만 원. 우리 회원님이 1억 2천 가지고 계셨죠. 그럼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 물건이었던 거예요. 구성을 보시면 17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이 11세대, 1.5룸이 3개 세대, 투룸도 3개 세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또 체크해야 될 게 원룸의 월세인데요. 지방 다가구 보실 때 원룸 30만 원 이하는 웬만해선 보지 마세요. 운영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17세대 한 두세 달에 거쳐서 세팅을 잘 하셨습니다. 그래서 총 보증금 3,700만 원, 그리고 월세 600만 원 이렇게 잘 맞추셨어요. 초기 투자금이 1억 1,100만 원이었는데 3,700만 원 보증금이 들어오니까 실투자금은 어떻게 되죠? 7,500만 원만 이제 묶여 있는 거예요. 월세 수익은요, 600만 원 들어오긴 하죠. 하지만 우리 돈을 빌렸으니까 이자를 내야 됩니다. 그게 210만 원 정도고, 우리 지방에 가면 내가 특별히 가지 않아도요, 관리를 해준 관리업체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근데 관리업체 비용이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13만 원 매월 나가고요. 공용관리비 50만 원. 그래서 월 현금 흐름은 327만 원 정도 만들어집니다. 처음엔 이자 금리가 좀 높았는데 계속 떨어지면서 이 월 현금 흐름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가 지금 계속 하락하죠. 월 현금 흐름은 330, 350 점점 많아질 겁니다. 어때요? 투자금 7,500만 원 대비해서 매월 300만 원 이상이 들어와요. 1년이면 4천만 원이 넘죠. 그럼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50%가 넘어요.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괜찮죠. 하지만 원래 우리 회원님이 원하셨던 월 현금으로 500만 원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요. 자, 우리 일단 보증금이 회수가 되었습니다. 우리 회원님이 1억 2천만 원 투자금이 있었고요. 다가구에 7,500만 원이 묶였어요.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남은 돈은 4,500만 원입니다. 이 4,500만 원으로 뭔가 월세 현금을 더 만들어 가기에는 투자금이 조금 부족합니다. 뭐 수익형 부동산 다가구 하기에는 투자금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2단계로는 빌라 단기 매도를 해서 투자금을 더 확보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은평구에 있는 구축 빌라를 낙찰받았고요. 인테리어 하시고 최근에 매도를 하셨습니다. 바로 이 물건인데요. 은평구 신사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2억 4,800에 낙찰받았고 얼마에 매도했을까요? 네, 3억 5,500에 매도를 하셨습니다. 시세 차익이 1억이 넘습니다. 이런 물건 하셔야 돼요. 세금, 이자, 수리비용 한 2,600만 원 정도 다 제외하고요. 양도세도 제외하고요. 7개월 만에 순수익 5,700만 원을 만드신 거예요. 그럼 이제 투자금이 얼마큼 돼요? 4,500에서 5,700만 원 버셨으니까 이제는 투자금이 1억이 넘어가요. 괜찮죠? 자, 1억 정도면 우리가 또 지방에는 다가구 하셔도 되긴 하거든요. 회원님이 김천에 있는 다가구, 다른 지방에 있는 다가구 하셔도 되긴 하지만요. 저랑 좀 상담을 하고요. 김천에 다가구 매도하고 투자금 합쳐서 더 좋은 입지에 월 현금 흐름 500만 원 나오는 다가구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김천의 다가구를 우리가 바로 팔기는 어려워요. 비과세로 받으려면 2년은 보유를 해야 되잖아요. 그때까지 시간이 좀 남거든요. 그래서 단기 투자를 한 번 더 하기로 했습니다. 회원님이 이제 단기 투자를 하시게 되면 투자금이 1억이 아니라 순수익 또 5천 정도 만드신다라고 하면 1억 5천 정도가 생기는 거죠. 그럼 조금 더 좋은 입지에 좋은 다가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2년이 되어가고 김천 다가구를 팔 때가 되면 우리 회원님 투자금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다가구가 그래도 7억 5천 정도의 매도를 하면 시세 차익 한 1억 정도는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다가구에 원래 들어가 있던 돈이 있죠. 7,500만 원 있고요. 그리고 우리 단기 매도 두 번 하셨잖아요. 그래서 기존 투자금이랑 합쳐서 1억 5천 정도 있으신 거고, 그리고 또 우리 회원님이 아직은 일을 하시는 단계이기 때문에 월세를 또 다 쓰진 않으세요. 2년 동안 또 모아놓으신 돈이 한 2,500 정도 되실 거예요. 그럼 순보유자금이 얼마큼 돼요? 3억 5천이 됩니다. 우리 회원님이 1억 2천으로 시작하셨는데 2년 만에 2억 3천을 모아서 3억 5천을 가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입지가 훨씬 더 괜찮은 곳에 월 500만 원 현금 흐름 나오는 다가구로 바꾸시는 게 가능합니다. 다가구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월 500만 원 현금 흐름 달성하셨으니까 회원님은 은퇴 준비 끝난 거죠. 그리고요, 우리가 월 500만 원 현금 흐름 나오는 이 다가구 세팅하면 또 뭐가 나와요? 보증금 세팅하면 보증금이 회수가 되는 거죠. 이 보증금이 그래도 한 8천 이상 되거든요. 보증금 우리 뭐 하면 좋을까요? 이제 우리 회원님은 은퇴 준비가 끝났으니까 이 8천만 원 가지고 자녀분이 또 4분 계시잖아요. 한 분의 명의로 재개발 투자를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중장기 투자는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시간을 투자한 만큼 확실히 빛을 발하는 확실한 보상이 되는 투자합니다. 우리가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중장기 투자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재개발 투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이 월 500 다 쓰진 않으시겠죠? 매달 또 저축을 하실 거예요. 월 얼마씩 얼마씩 저축하다 보면 또 충분히 단기 매도할 수 있는 자금이 모이잖아요. 그럼 그 자금 가지고 1년에 한두 번 정도 단기 매도하시면 자금이 또 쌓여갑니다. 그 자금이 또 쌓이면 둘째 명의로 재개발 또 하시고 또 해 나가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 회원님은 1단계에서 1억 2천 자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월 500 현금 흐름 만드는 거는 바로 불가능하셨어요. 그래서 지방에 있는 다가구 세팅을 하셨고요. 이 다가구 세팅을 하니까 4,500만 원 정도 남으셨어요. 그래서 이걸 단기 투자 첫 번째 하셔서 최근에 매도를 하셔서 1억 원을 만드신 거고요. 두 번째 단기 투자하시면 어떻게 돼요? 또 1억 5천이 모이는 거죠. 이제 3단계에서는 김천에 있는 다가구 매도 준비를 하는 거죠. 매도를 하시면 시세 차익, 그리고 이 다가구에 묶인 7,500만 원, 그리고 월세 모은 돈까지 합쳐서 한 3억 5천 정도가 되면 더 좋은 지역에 있는 월 500만 원 나오는 다가구로 넘어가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다가구 세팅하면 보증금이 회수가 되니까 재개발 투자를 또 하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회원님이 월세를 다 쓰지 않고 자금을 또 모아가시면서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는 거죠. 이게 뭐예요? 바로 선순환 구조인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 회원님 자금은요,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하면요. 우리 회원님은 불과 2년 만에 1억 2천 투자금으로 월 500만 원이 나오는 다가구 세팅을 하셨습니다. 게다가 투자금이 남죠. 이거 가지고 중장기 투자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은퇴 준비는 어때요? 끝이에요. 시간의 자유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충분히 직장 그만두시고 원하는 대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경제적 자유는요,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지금 1억이 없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투자금 2천만 원으로 1억을 만드는 방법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시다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회원님처럼 누구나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제적 자유는요, 많이 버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시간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그리고 그 시간을 되찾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저는 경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경매가 아직 어렵고 생소하고 경제적 자유를 이룰 때까지 뭔가 지속적인 상담을 받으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낙찰과 함께 하시면 되겠죠? 결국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겠습니다.